안녕하세요. 루시나산부인과 원장 김창훈입니다. 오늘은 임신 중에 흡연이 왜 해로운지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흡연, 담배는 태아와 임신부에게 나쁜 영향을 주는 대표적인 유해물질입니다. 본인의 흡연뿐만 아니라 간접 흡연을 하는 것도 해가 된다는 건 다 아실 텐데요. 그렇기 때문에 가정이나 직장에서의 간접 흡연에 대한 피해도 스스로가 잘 알고 잘 대처하셔야 합니다. 물론 임신 중인데 흡연을 하고 있다면 반드시 끊어야 합니다. 당장 담배를 피우는 것을 그만둘 수 없다면 왜 끊어야 하는지 정확한 이유를 먼저 아셔야 해요. 담배가 건강에 어떻게 얼마나 안 좋은 영향을 주는지, 그리고 태아에게 어떤 해가 되는지를 알아야 스스로 금연해야겠다는 다짐을 할 수 있기 때문이죠. 또 임신기간은 금연을 할 수 있는 가장 좋은 기회라고 생각됩니다. 흡연이 건강에 나쁘다는 것은 누구나 알고 계실 겁니다. 가임기 여성의 흡연은 결국 임신 후에도 이어질 수 있으므로 임신을 계획하고 있다면 최소 6개월 전부터 금연을 해야 합니다. 어쩔 수 없이 준비되지 않은 상태에서 임신을 했다면 임신 사실을 알고 난 이후에는 금연을 해야 하겠죠. 그런데 바쁘게 살다 보면 계획된 임신보다는 어쩌다 보니 임신이 되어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임신인지 모르고 임신 초기에 한두 번 흡연하는 경우는 큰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하지만 임신 사실을 알고도 지속적으로 흡연을 한다면 심각한 문제가 될 수 있습니다. 보건복지부와 질병관리본부의 통계에 의하면 2018년 19세 이상 흡연율은 22.4%였는데요. 여기서 흡연율은 평생 담배 5갑 이상 피웠고 지금도 담배를 피는 사람을 말합니다. 이 흡연율 22.4%는 1988년 35%에 비해 수치상으로 많이 감소한 통계라 생각되시죠. 그런데 이 통계치를 잘 비교해보면 남성의 흡연율은 20년 전 66.3%에서 36.7%를 많이 감소했지만 오히려 여성 흡연율은 20년 전 6.5%에서 7.5%로 증가했다 합니다. 그리고 그 이후에도 계속 증가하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일부 전문가들은 일반적으로 여성이 흡연 사실을 많이 숨기기 때문에 실제 흡연율은 17%가 넘을 것으로 보고 있는데요.
실제로 우리나라도 젊은 여성의 흡연 인구가 늘어나서 임신 중에 흡연을 하는 사례 또한 늘고 있습니다. 자, 이런 이야기를 오늘 해볼까 하는데요. 흡연이 임신과 태아에 과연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우선 담배가 임신 중 해로운 이유에 대해 이야기를 해볼 텐데요. 임신부에서 담배가 유해한 가장 큰 이유는 담배의 니코틴 성분 때문입니다. 니코틴은 혈관을 수축시키는 작용이 있는데요. 임신부가 흡연을 하면 자궁으로 가는 혈관이 수축하게 되고 또한 태반으로 가는 혈액량이 줄어들게 됩니다. 결국 태아에게 가장 중요한 산소 공급이 제대로 되지 않게 되어 심각한 문제가 생기게 됩니다. 특히 임신 초기는 태아의 모든 장기가 분화되는 시기인데요. 이때 산소가 부족하면 세포 분열이 제대로 되지 않아 자연유산이 되거나 손가락, 발가락 등의 기형을 유발하게 되는 것이죠. 담배에 함유된 니코틴, 노로니코틴 등의 질소화합물 등이 연소할 때 발암물질이 생기게 되는데요. 여기에 담배를 피울 때 발생하는 담배 연기에는 매우 해로운 일산화탄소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담배 연기에서 나오는 일산화탄소는 헤모글로빈과 결합 능력이 산소의 230배나 되기 때문에 그래서 일산화탄소는 헤모글로빈이 산소와 결합하는 것을 방해합니다. 따라서 임신 중 흡연은 우리 몸 조직에 산소를 공급하지 못하게 하여 본인이나 태아에게 치명적인 결과를 초래하게 됩니다. 임신 중에 담배를 피우는 것으로 인한 부작용은 임신 후반기에 더더욱 크게 두드러집니다. 조기 진통, 조산, 태반 조기 박리, 저체중아, 자궁 내 태아 발육 부전 등의 문제를 일으키게 되죠. 흡연으로 인해 만약 조산이 된다면 뇌성마비나 정신지체를 가진 태아가 태어날 가능성이 높아지게 돼요. 금연하는 것이 최선이지만 부득이한 경우에는 담배를 적게 피우기만 해도 위험성이 줄어듭니다. 이런 여러 이유 때문에 임신 초기에 금연하는 게 이상적이지만 끊지 못했다면 최대한 양을 줄여야 하고요. 만약 임신 후기까지 담배를 피우게 되면 매우 위험하기 때문에 임신 중기 전에는 반드시 금연하셔야 합니다.
이제 전반적인 이유를 짚어봤으니 세부적으로 산모와 태아 각각의 몸에 끼치는 영향도 알아봐야겠죠. 먼저 흡연이 임신부에게 미치는 영향에 대해 살펴볼까 합니다. 임신 중 흡연을 하게 되면 심혈관계에 영향을 미치게 되는데요. 이는 임신성 고혈압, 임신중독증 등의 고위험 임신으로 진행될 수 있으므로 금연하셔야 합니다. 흡연이 임신부에 미치는 영향에 대해 좀 더 구체적으로 말씀드리면, 첫째, 수태 능력이 감소합니다. 즉, 임신이 잘 안됩니다. 가임기 여성이 흡연을 하거나 간접 흡연에 노출되었을 경우 수태 능력이 감소하게 되죠. 그리고 임신을 했을 때 유산 확률이 33%나 증가하게 됩니다. 둘째, 조산이 증가합니다. 니코틴과 일산화탄소가 태반의 혈관을 수축시킨다는 건 이미 말씀드렸죠. 이는 태아의 혈류 공급이 악화되어 태아에게 산소 공급을 방해하게 됩니다. 또한 모체의 혈압을 증가시켜 조산의 위험성이 증가하는데요. 미국의 연구에 의하면 조산 위험성이 23%에서 28% 증가하였다고 합니다. 셋째, 조기 양막 파수가 증가합니다. 흡연으로 인한 혈관이 수축됨으로써 양막에 자극을 주게 되죠. 이로 인해 조기 양막 파수가 2배에서 5배 증가하게 됩니다. 넷째, 임신성 고혈압이 증가합니다. 임신 중 흡연은 심혈관계에 영향을 주게 되죠. 따라서 비흡연자에 비해 임신성 고혈압이 잘 오게 됩니다. 다섯째, 태반 조기 박리가 증가합니다. 흡연은 태반으로 가는 혈관을 수축시키기 때문에 태반이 미리 떨어지는 태반 조기 박리가 증가하게 되는데요. 흡연량에 비례하여 태반 조기 박리가 증가합니다. 마지막으로 자연유산이 증가합니다. 비흡연자에 비해 자연유산 발생 위험이 1.2에서 3.4배 정도 증가한다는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다음으로 흡연이 태아에게 미치는 영향에 대해 이야기해볼까 합니다. 니코틴 성분은 혈관을 수축시켜 태반으로 가는 혈액량이 줄어들게 됩니다. 결국 태아에게 산소 공급이 줄어들게 되는 것이죠. 이로 인해 태아의 전반적인 건강 상태와 기형, 그리고 체중에도 영향을 미치게 됩니다.
태아에 미치는 영향을 구체적으로 살펴보면 첫째, 자궁 내 태아 발육 부전, 저체중을 일으킵니다. 흡연으로 인한 대표적인 부작용은 태아 발육 부전입니다. 임신 시 흡연을 하면 할수록 상대적으로 태아의 체중은 많이 감소하게 되는 거죠. 이는 담배 속의 니코틴 성분이 태반 혈관을 수축시키기 때문입니다. 또한 일산화탄소가 적혈구 내의 헤모글로빈과 결합하여 태아의 산소 공급을 방해하여 빈혈을 일으키는 것도 중요한 이유입니다. 둘째, 사산, 신생아 사망, 신생아 돌연사 등이 증가합니다. 이 또한 앞에 말씀드린 이유에 의해 일어납니다. 셋째, 심장기형 및 심혈관 기형을 유발합니다. 흡연은 선천성 심장질환과 연관이 있는데요. 그중 가장 밀접하게 관련이 있는 질환은 태아의 심방중격 결손증입니다. 심방중격 결손증이란 좌우 양심방 사이에 중간벽에 구멍이 있는 경우를 말합니다. 넷째, 신장질환, 호흡기 질환, 소화기 질환 등이 잘 생깁니다. 흡연은 여러 장기의 기형이나 질병을 일으키는데요. 천식 등의 호흡기 질환과 복벽 계열증, 영아 산통, 항문 폐쇄증 등의 소화기 질환이 잘 생기고 또한 신장질환의 발병률을 증가시킨다고 합니다. 마지막으로 ADHD, 즉 주의력 결핍, 과다행동장애와 같은 행동장애가 나타나며 인지능력과 수행능력이 저하됩니다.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흡연은 태아에게 치명적인 해를 끼치는 대표적인 유해물질이죠. 그리고 출산 후에도 흡연을 하면 모유를 통해 니코틴이 전달됩니다. 따라서 본인의 사랑스러운 아기의 건강과 미래를 위해선 임신 중에는 반드시 담배를 끊어야 하고요. 이것이 태아에 대한 엄마의 배려이자 사랑이라 생각됩니다. 본인과 아기 그리고 가족의 건강을 위해 금연을 실천하여 행복한 가정이 되시길 바라면서 이만 강의를 마칠까 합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오늘도 행복하세요.